미니미니 미니그램!
미니그랜.
야, 수요일이나 목요일날 녹음을 하자.
아, 나 평일에는 힘든데.
아, 평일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왜, 너 토요일 날에 오늘 약속 있지? 누구 만나?
아니야, 뭐, 또 그런다기보다 뭐 내가 당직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오늘은 내가 당근을 하려고 그랬단 말이야.
당근? 왜 뭐 팔려고?
아, 살려고.
아, 뭘 살려고?
네가 그 검 준 거는 내가 사무실에서 잘 하고 있는데 목검을 파는 사람이 있더라고.
아,
그래서 목검을 집에서도 연습할 때 쓰려고.
야, 천장 낮아가지고 되겠어?
무릎 꿇고 연습하면 되거든.
그치, 그치. 그런 방법도 있지.
그래서 당근 오늘 언제 시간 되냐고 문자 왔는데 제가 저녁이 돼봐야 알 것 같아요. 그랬거든.
아, 그러면 내가 뭐 일정 한번 맞춰보지 뭐.
아무튼 수요일이나 목요일 평일에 한번 해봐. 밥을 나랑 같이 먹으면서 하면 되잖아.
아, 밥을 어디서? 아, 무슨.
김밥을 사와서.
야, 너랑 나랑 먹는 그게 틀리다니까.
아, 이걸 먹으면서 해.
그리고 우리는 왜 갑자기 10이 됐다가 3이 됐다고 그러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야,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해 주는데 좀 꾸준하게 좀 하자.
야, 이 정도면 꾸준하게 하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보다 더 꾸준하던데? 우리랑 비슷하게 하는 애들보다?
아, 그래도 좀 꾸준하게 좀 해야 돼.
야, 우리 정말, 근데 왜 이렇게 저기 안, 구독자 수가 안 올라가냐고.
아니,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정치 쪽 얘기를 좀 세게 한번 해볼까? <laughs>
정치 <laughs> 선거 나가보니까. 많이 들으니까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잘 꾸준하게 해야지.
아니, 이 정도면 퀄리티 높지.
오늘만 좀 이렇게 하는데 좀, 아무튼 평일에 웬만하면 해줘.
아, 알았어. <laughs>
아, 이게 주말에 되면 퍼진단 말이오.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아, 그치. 뭐, 규빈 씨도 또 일정이 있는데 또, 그러시니까 또. 알았어.
그러면 일단 애들은 그때 아직 안 오네?
아니, 나갈 것 같아. 밖에서. 아니, 지금 저기 서우 친구랑 같이 놀고 있거든.
아, 밖에서?
독서실 갔다가, 도서관 갔다가 아마.
오늘 저녁 뭐 먹게?
모르겠어. 아까 가게 나오기 전에 밥 생각은 없는데. 아, 요즘 계속 허리가 안 좋아. 아, 식당 일이 빡세서 그러나.
나 좋은 거잖아, 그러면.
응?
좋은 거잖아.
좋은 건데 내 몸이 좋아할 수가 없어서.
아이, 그 잘 되는 건데 다행이지.
아니, 뭐 안 돼가지고 마음 아픈 것보다 낫긴 한데. 좀 더 해봐야. 요즘 계속 체험단 애들 와가지고 밥 먹이고 있거든. 계속 하는 데까지 해봐야지.
잘 됐다.
아, 저것도 왔다. 트렌드 코리아 2024.
아, 트렌드 코리아? 샀어?
저거 나 주문 예약해가지고 따끈따끈하게 받은 거야.
잘했네.
아, 저거는 매년 읽으니까.
야, 중요하긴 하지. 트렌드를 읽어야지.
기억은 안 나는데 트렌드 읽어야지.
근데, 야, 너 근데 그걸 샀으면 좀 너의 사업에 활용을 해야지.
내 사업에 활용할 건 없던데? 내 사업에 활용할 수 있는 건 지금 Grit이라는 책을 읽고 있거든.
어,
여기서 얘기하는 거 대부분 그거야. 열정, 패기, 끈기. <laughs> 재능 필요 없다.
그게 뭐야?
끈기 있어야 된다.
어, 참.
그리고 한 걸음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마지막까지 힘을 짜내야 된다. 그냥 미국 애들이 딱 쓰는 스타일이야. <laughs>
너무 뭉뚱그린다?
전형적인 미국 애들이 쓰는 자기계발서. 근데 되게 재밌어. 잘 재밌게 읽고 있어. 넌 어디 가려고?
어, 나는 목검사 올게.
어, 아휴, 알았어.
으쌰.
당근하세요.
알았어. 어, 나에게 편집할 시간을 <laughs> 줘.
어, 알았어. 바로 보낼게.
알았어. 저녁 잘 보내.
응. MINIGRAND.
자, 일본에서는 진작 유명했지만 한국에서도 가상 아이돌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어. 삼성에서도 가상 모델이 있지. 알아?
응, 몰라.
삼성에서도 가상 모델이 있어.
그때 한참 메타버스 할 때 만들어 놓은 건가?
몰라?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아,
아, 가상 모델? 그, 저기, 그 로진가 그런 거?
어.
아이, 뭐, 나는 그런 거 잘 모르겠어.
아, 쌤.
쌤?
삼성에서는 쌤이고, LG에서는 김래아.
아, 그 한참 유명했었어.
얘네 뭐 앨범도 내고 그랬어.
근데 그게, 저기 뭐야, 처음에 그 코로나 때, 그때 막 물밀듯이 막 만들어 제낀 거 아니냐?
음, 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페이스북의 메타는 계속 사업을 계속 확장시키고 있어.
응, 알게 모르게 계속. 나 요즘 관심 안 가진 지 오래돼가지고.
계속 투자하고 있고.
김래아? 어, 김래아 봤어. LG.
어, 이슈가 됐지. 이 세계의 아이돌이라고 빌보드 코리아 3위를 찍기도 하고, 이 팀이 콘서트 티켓을 팔면은 시작 8분 만에 매진이 됐어. 진짜 사람이 이제 하나하나의 캐릭터로 노래하고 하나의 인격으로서 움직이고 있지.
나는 모르겠다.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인기가 있으니까 실제로 우리나라 뉴스 매체에서 인터뷰를 하러 갔어. 그 인터뷰도 가상 공간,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했어.
한참 메타버스 유행해가지고 가상공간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뭐 진행 방식으로 한 것들도 다 이해하고 인정하는데, 그거는 어떤 그 코로나로 인해가지고 대면이 안 됐으니까 어떤 자본은 굴려야 되고 자본을 굴릴 수 있는 공간이 오프라인 상에서 불가능하니까 온라인이라도 만들어가지고 시장을 만들어 보자는 의미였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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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계속 지속적으로 해가지고 온라인이라는 곳에서 사람과 사람이 교류를 하고 거기서 어떤 시장이 형성할 수 있을까라는 거는 난 솔직히 의문이야.
음.
지금 되고 있잖아.
응, 아니, 대고는 있는데, 이게 극히 일부는 아니더라도 대중적이지는 않다는 거잖아.
확장이 됐잖아.
나는 대중적인 거를 얘기를 하는 거지.
음,
뭐 누구나, 우리 엄마도 알고, 우리 엄마도 아는 임영웅은 나는 모른단 말이야.
어,
너 임영웅 알아?
어, 잘은 몰라.
너 노래 알아?
몰라. 노래 몰라.
나도 몰라. 너 미스터 트롯에 나오는 사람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너 알아?
아, 아, 나 모르지. 안 보니까.
나도 몰라.
<laughs>
<laughs> 대중적이지 않은 거는 그냥 대중적이지 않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나는 뭐 인정하고 인정하지 않는 부분, 그것도 그 세계가 있겠지.
아,
내가 또 내가 사는 세계가 있듯이.
어, 어, 어,
어. 난 그 얘기를, 이 세계의 아이돌, 그리고 뭐 러브라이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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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보컬로이드, 어,
뭐 일본에? 뭐 그런 것도 몇 개 있잖아. 일본에, 어. 연말에 KBS에서 도쿄돔에서 행사를 하려고 했는데 행사를 못 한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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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왠 줄 알아?
왜?
그 2D 애니메이션 그 걸그룹 둘이서 같이 하는 행사가 있대. 거기가 예약이 돼 있다는 거야. 2D 존재하지 않는 <laughs> 가상의 캐릭터들이 그 도쿄돔 몇만 명이 들어가는 데를
어, 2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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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약을 했대잖아.
올해, 올해,
KBS는 KBS는 예약을 못하고 <laughs> 걔들이 했대잖아.
올해.
어, 그래, 올해, 올해. 내가 이걸 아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렇다는 거잖아, 지금. 그 매니아들이 계속 커지겠다는 거 아니야. 커졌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저번에 어디였더라? 저 유튜브인가? 릴스인가? 에서 봤더니 일본 애니메이션 팬클럽 같은 데 갔는데 난 일본인 줄 알았더니 한국 애들이 그러고 있더라고.
음. 아, 우리나라도 좀 나쁜 의미 아니고 좋은 말로 그냥 오타쿠.
그러니까
어.
오타쿠 정말 TV에 나오는 오타쿠의 정말 기형적인 형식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아주 뭔가 기괴하게 막 춤을 추더라고. 되게 아, 우리나라, 아, 나는 솔직히 뭐 우리나라가 일본에 좀 뒤처졌다고 생각을 해. 한 10년 정도.
갑자기? 왜? 아, 아, 그런 문화가?
일본에서 미친 짓, 10년 전에 미친 짓 했던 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laughs> 하고 있어.
아, 다행인 거는 이 세계의 아이돌은 우리나라 캐릭터라는 거지.
아니, 뭐, 그렇기는 하지. 난 진짜 모르겠어. 내가 몰라서 그런가? 내가 좀 배워야 되나?
아, 그래. 이거 우리가 좀 꼰대일 수도 있어.
아니요, 그리고 나도 그래도 배우려고 많이 노력해서 이제 그, 이번에, 뭐지, 최애아이인가?
어,
어, 최애아이라는 게 있어.
어,
노래 들어보면 알 거야, 간혹 가다가.
어,
그 이제 우리 애가 춤을 추더라고. 근데 보니까 최애아이 거기 나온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춤이더라고.
어,
그래서 넷플릭스에 그게 있어.
어, 음,
그래서 한번 이제 봤지. 난 애니메이션도 잘 보니까.
어.
아, 근데 못 보겠더라.
<laughs>
공감이 안 가.
어, 그런 애니메이션뿐만이 아니라 노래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교회에서 하는 노래들도 있잖아.
공감이 안 가. 음.
어른들, 제가 60대, 50대, 30대, 10대 다 달라, 좋아하는 게.
아, 그렇겠지. 그렇겠지.
어.
찬송가가.
그리고 60대는 찬송가만 좋아하니까 젊은 애들이 하는 거를 저게 노래냐?
음.
그러는 거고, <laughs> 교회에서도 그래. 10대들은, 아, 저 찬송가만 너무 진부해.
아,
막 그런 느낌이고.
그때 내가 했던 액티비한 그룹의 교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것도 많이 하겠네.
음. 아, 지금도 그래. 되게 장로님들이, 아, 저게 노래냐?
음.
저게 저런 밴드가 노래냐? <laughs> 이게
아, 저게 찬송이냐? 그래.
우리는 좀 너무 좀, 그러니까 젊은 세대랑 섞이려면 좀 어른들이 노력해야 되는 편이지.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없어, 우리 교회도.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따로 모이는 교회들이 따로 있단 말이야. 젊은 애들이 모이는 교회는 아, 뭐 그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하고 있지.
그러겠네.
교회에서 음악이라는 콘텐츠가 되게 상당한 지배력이 있거든.
그래, 전에 한번 보니까 양동근인가? 한번 교회에서 힙합을 하더라고.
음.
힙합, 찬송가를 힙합으로 해도 괜찮은 건가?
근데 우리 교회에서는 안 되는데, 그거를 그런 식으로 좋아하는 교회들은, 열린 교회들은 많지.
열렸다. 힙합의 역사랑 힙합이 시작됐던 그 계기 자체가 찬송가에 어울리나?
어. CCM이라는 거는 모토는 그래. 오늘의 것은 오늘의 것으로, 그러나 그 메시지는 영원한 것으로. 오늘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사용하되 그 안에 메시지는 잃지 말자. 그게 CCM 정신이거든.
CCM이랑 힙합은 다르잖아.
CCM 안에 힙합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CCM 락, CCM 힙합, CCM 발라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아. 그럼 뉴 에이지는?
뉴 에이지는 약간 좀 코드로 감성을 자극해서 좀 약간 좀 편안하게 하는 건데, 그거를 교회 바깥 사람이 사용하면 뉴 에이지고 교회 안에서 사용하면은 좋은 코드가 되는 거야.
응,
<laughs> 기도용 코드가 되는 거야.
그래.
경계가 분명하진 않아.
뭐, 교회에서 잘 흡수를 하고 계시네요.
어.
<laughs>
아, 교회, 그런데 또 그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게 모든 음악은 종교에서 기원했다는 게 이게 보통 일관적이거든.
뭐,
제사적으로.
MINIGRAND.
애니메이션 니어 오토마타가 있습니다. 게임이 원작인데 이제 미래에 외계인이 지구 침략을 했고 인간이 지구를 탈환하기 위해서 안드로이드 전투 용병을 만들어서 그 외계인과 대적하는 내용이야. 이제 인간 대신에 싸우는 전투 머신이자 용병. 이제 현재도 인간을 대신해서 이제 AI들이 전쟁용으로 많이 개발되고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지뢰를 탐색하는 그런 것들도 있고 드론도 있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미국 공군 USAF에서 군용 AI 드론이 시뮬레이션 도중에 아군 조작자를 너무 못하고 걸리적거린다고 살해한 적이 있어. 시뮬레이션에서. 대대적인 세계적인 뉴스로 나갔는데 이 뉴스를 알린 영국 왕립 항공학회가 오보라고 성명을 냈어. 정말 오보인지는 모르겠지만 AI에게 인간은 효율적이지 않은 그냥 걸리적거리는 존재일 뿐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실제로 인간끼리는 사륙은 이제 대놓고 잘 못하지. 전쟁이 분명히 날 땐 나지. 러시아처럼. 어떤 이득권적으로 나긴 하지만 이해관계가 막 아주 너무 상충되지 않으면 서로 이제 사륙은 하지 않잖아. 전쟁을 웬만하면 기피하고. 그렇지만 좀 더 획기적이고 액티브하고 그런 거를 로봇끼리의 대전으로도 해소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내가 하지 못하는 거를 로봇으로 대체하는데 그 로봇이 그냥 삐리삐리 그냥 그렇게 그런 모습이면은 되게 공감력이 떨어지는데 일부러 사람 형상을 만들어서 계속 더 사람답게 그렇게 더 만들려는, 그래서 그 사람처럼 움직이는 그 아이가 전쟁을 하고 스포츠를 하고 집안일을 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사람은 계속 그런 물건들을 기계를 만들어가고 있지. 로봇끼리 싸움을 하는 거는 좀 재미가 없잖아. 사람은 항상 이제 사람의 형상을 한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
왜냐면 본인 자신을 투영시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눈도 만들고 코도 만들고 입도 만들고 머리, 팔, 다리. 사실 이게 그렇게 막 효율적인 건 아닌데 너무 딱 효율적이라고는 할 수 없는데, 만약에 무거운 짐을 옮기는데 그러면 트럭 모양이면 되는데 이거를 기계가 손으로 들어서 이렇게 다리로 움직이는 그런 형상을 상상한단 말이야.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래서 뭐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지만 뭐 귀신을 보더라도 귀신이 사람 형상, 약간 사람 모양이면은 저건 처녀 귀신이다, 도깨비다, 뭐 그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모든 걸 본인처럼 본인의 형상처럼 느끼려고 하는 게 사람의 의지인데 그렇게 추론을 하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AI 기계도 점점 사람보다 더 사람처럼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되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게 되는데,
그치, 각 나라에서 싸우지를 못하니까 올림픽을 하는 것처럼
그치.
지금 항저우 지금 아시안 게임 중이죠.
방송에 나가면 끝났을 거야.
중국 애들 편파 판정 붙어가지고 온갖 지저분한 짓은 다 하고 있어요.
안상 봤어?
그거 근데 금메달 땄어?
땄어.
다행이다.
안상 그거 편파 판정 봤어? 그림?
그래, 9점인데 10점 넘는, 아, 저기 중국 애들이 9점 넘는데 10점이라고 바득바득 우기더니 근데 나 그거 정말 대단한 정신인 것 같아.
어.
그게 온 세계 사람들이 다 보는 거잖아. 아니, 물론 아시아만 함축적으로 본다고 치더라도 그 대국이면은 대국답게 좀 굴어야지.
어, 음,
아, 나 참 중국 좋아하는데 아, 진짜 그러면 안 돼.
이번에는 그 카메라도 없고 VAR 카메라도 없잖아.
음. 일부러 안 한 것 같아, 일부러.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일부러.
기술력이 없진 않은데 일부러.
넓은 나라에 그 축구 잘 차는 사람 하나 없는 거 봐도 참 미지수인 나라야.
음, 음,
참 신기해.
MINIGRAND. 사람처럼 AI가 만들어졌어. 이제 구분이 안 돼. 그럼 너 어떨 것 같아?
일단은 우리가 죽기 전까지는 아마 그게 상용화되지는 않을 거니까 이거는 되게 선호적인 생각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얘기를 해볼게 한번. <laughs> 뭐 확인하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음,
근데 그런 거는 한번 생각해봤어. 뭐 사람을 닮은 형상 다 둘째 치고 나서라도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었고 예전부터 접해왔던 게 뭐 솔직히 AI, AI 요즘 얘기 많이 하는데 AI 이전에 뭐가 있었어? 외계인이 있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 어차피 그 외계인도 AI지 않을까? 아니, 아닌가?
어, 그 생각은 못 해봤네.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수 있지. 우리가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들이니까. 지금 AI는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들이고, 그 AI와 외계인 사이에는 현실이 있겠지?
음. 아, 너 <laughs> 그럼 외계인이 있다고 믿어?
나? 아니, 신이 있는데 외계인이라고 없을까?
어.
<laughs> 음,
아, 다른 행성 어딘가에 살아있는 문명이 있다.
다른 행성 어딘가에 살아 있을 거라고 생각해.
어, 그게 AI가 돼서 AI를 보내서 한국에 왔다.
어, 막연히.
<laughs> 지구에 왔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laughs> 재밌다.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지.
어, 어,
우리보다 더 우월하고 우등한 존재가 저 다른 행성에 있을 수 있지, 충분히.
어허. 인류가 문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더 망하기 쉬울까? 아니면 더 존속이 가능할까?
망하기 쉽지. 지금 망하고 있는 거 <laughs> 보면 몰라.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전쟁도 쉽고, 환경도 황폐해지고, 핵전쟁보다 핵보다 더 큰 무기로 자칫하면 팡팡팡팡팡팡 다 터지게 되고, 그래서 어제 다른 팟캐스트에서는 그런 얘기 하더라고.
음, 음,
과학하고 앉아있네요. 그런 팟캐스트였는데, 거기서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
음,
그래서 그 과학 문명의 시기가 다르면은 외계인이 있다고 가정하는 사람이야. 외계인을 믿는다고.
음,
시기가, 그 문명의 시기가 다르면은 저쪽에서 보내고 여기서는 뭐 원시 인류였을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 또 성장해서 저쪽에 보내면은 저쪽은 이미 망한 걸 수도 있고,
음, 망해가지고 한번 싹 한번 갈리고 다시 폼의 정식에 리부트 형식이 될 수도 있고.
어, 그랬을 수도 있다.
어, 맞아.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나는 좀 아니라고 생각되지만.
그런 얘기 중에서 저거 있잖아. 혹성 탈출.
어,
혹성 지금 리메이크도 많이 됐는데, 이게 마지막 장면이 되게 사람이 그 혹성을 탈출을 하잖아.
음,
그리고 다시 온단 말이야. 근데 그 모래사장 안에 숨겨져 있던 게 자유의 여신상이었단 말이지.
음, 음. 그치? 어,
다른 행성을 발견하지 못한 거야. 마지막이 혹성 탈출.
음, 음,
그런 것처럼 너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문명 발전을 해가지고 AR을 딴 데다 싹 쏴. 그리고 몇만 년이 걸려가지고 도착했을 수도 있지. 머니까. 빛의 속도보다 빠를 수는 없지.
음,
기계도. 아, 정말 쓸데없는 얘기들이다. 근데 AI가 이제 사람 형상을 했을 때 너가 아까 물어봤던 것 중에서 뭐 어떨 것 같냐라는 얘기를 했잖아.
어,
근데 뭐, 어떨 것 같다라기보다는 저런 거 있잖아.
어,
한번 TV 다큐멘터리 같은데 너를 만나던가?
어,
그러니까 내 자식이 죽은 거야.
어, 어.
내 자식이 죽어가지고 이제, 이제 AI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VR 그거 보는데 안타깝게 죽은 이렇게 자녀나 안타깝게 죽은 와이프, 배우자를 이제 보는 건데, 와, 내가 그거 보다가 보다가 끝내는 채널 돌렸어.
가족. 음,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어,
그러면서도 생각해. 내가 어떤 큰 상실을 얻었단 말이야. 사람에 대한 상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했을 경우에 내 마음이 치유가 안 된다고 했을 때는 그런 대처 방안으로 AI가 한다고 하는 건 의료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
음, 음,
뭐 정신적인 공허함 같은 경우가 이제 AI 이제 그런 식으로 대처되는 거는 나는 솔직히 찬성할 것 같아.
음, 음.
내가 너무 상실감이 커버리면은 삶의 의미를 못 찾잖아.
근데 그건 진짜가 아니야.
진짜는 아닌데 내가 살기 위해서는 그걸 진짜라고 믿고 사는 것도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 옆에서 보는 사람은 분명히 아니라고 하겠지. 그런 게 어디 있었는데, 영화도 그런 거 많았잖아.
음,
옛날에는 가족을 상실했는데 그 상실한 마음을 잡지 못해서 계속 집에 오면은 비디오를 계속 플레이 시켜 놓은 것처럼.
음.
그런 것들.